이게 465죠? 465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제 앞으로 중요해. 이걸 보자마자 그래프가 바로 떠오르면 좋아요. 자, 봐. 요거 있죠, 요거. y는 x제곱. y는 x제곱이 이렇게 원점 기준으로 이렇게 반반 그리는 거지? 그치? 이거 한번 그려볼게. 이거는 x가 0보다 크면은 그냥 나온다. X가 0보다 작으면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됐죠? X가 0보다 큰 쪽에, 0보다 큰 쪽에 x, y는 x 이렇게 45도로. 45도. 0보다 작은 쪽. 이쪽에는 내려가야겠네? 이렇게. 됐어요? V자예요, V자. 오케이, V자야. 그러니까 이 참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V자예요. 되지? Y는 마이너스 x제곱도 이렇게 생겼죠? 그 y는 절대값 마이너스 V자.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절대값 보면 V자 하면 돼요. 마이너스 있으면 반대로 V자고. 또 연습. 이 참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는 거다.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5,2죠? 이렇게 하는 거죠? V자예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게? 3,2 이렇게 하면 되죠? 됐어? 이렇게 하면 V자야, V자. V자! 그래 한다. V자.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 이게? 2,0이죠? 됐어? 절대값 X는 V자야. 알았지? 슈르르르르르르르르르. 기울기가 1이면 45도로 긋는 거예요. 45도 맞지? 그냥 나와도 X고 반대로 넣어 마이너스 45도. 전 여기다 그릴게요.
야, 야.
2, 45도로. 45도 긋고 45도 긋고.
이 그래프 나온 거예요? 45도. 그냥 이런 게 있다? 기울기가 1이고 마이너스 45도잖아. 45도야. 여기 직각이잖아. 여기 45도다? 여긴 뭐게? 2죠? 이등변 삼각형 뭐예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2예요. 기울기가 1인 게 모의고사 수능에 잘 나와요. 샤라라저정정정정. 이렇게 됐어요. 요거는 2보다 크니까 이게 2보다 크니까 그냥 나온 거지. 요 2보다 작은 쪽에 있죠? 2보다 작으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요. 됐어? 좀 더 지우자. 야, 좀 더. 슈르르르르르르. 이제 이거 그리면 돼. 이거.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잖아. 아까랑 비슷해. 마이너스 1이면 여기겠네? Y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만나야 된대. 뭐 만나지 뭐. 근데 이렇게 그으면 안 만나지. 이렇게 그으면 안 만날 거 아니야? 그 커트라인이 여기야, 여기. 이 순간보다 올라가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만나잖아요. 계속 만나다, 계속 만나. 이렇게 고도 만나, 이렇게 고도 만나, 계속 만나, 계속 만나? 이렇게 하면 또 안 만나지, 근데. 안 만나자? 응. 아니, 눕혀도 안 만나잖아. 그래서, 잘 봐. <laughs> 약간, up이라고 돼 있나? 평행하면 안 만나요. 됐어요? 평행할 때. 응. 그래서 여기 사이만 왔다 갔다 하면 돼. 그럼 무조건 만나요? 여기서 조금만 꺾어주면 저리 가다 만나겠지? 됐어? 평행하다고? 평행. 평행. 기울기, M이구나. 기울기 얼마 하게? 평행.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죠? 됐어? 자, 여기 1 있자? 여기 2 있지? 그 X 증가량, Y 증가량 보여요? X 증가량, Y 증가량? 기울기가 얼마게? 2분의 1이죠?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1하고 2분의 1 사이면 돼. 아니야? 알았지? <laughs> 2분의 1보다 가파라줘야 되잖아. 2분의 1보다 가파라줘야 되지? 2분의 1보다 가파라져야 되죠? 그래서 2분의 1보다 2분의 1은 순간에도 만났지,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직선 방정식이 잘 돼야 되는데 이게 맞지? 숫자 크면 가파른 거 맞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파라지려면 이게 커져야 돼. 기울기가 커져야 돼. 알았어? 또 보여줄게요.
이거 맞죠? 절대값이 크면 가파른 거 맞지? 근데 얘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더 크잖아. 마이너스 직선은 내려갈수록 커진다? 누울수록 커져. 마이너스는. 1, 2 갈수록 작아지는 거야. 마이너스는 반대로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면 가파라질수록 작은 거예요. 더 가파라져야 되잖아. 가파라질수록 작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다. 마이너스 1인 순간에도 안 만나죠. 안 만나면 안 돼. 눈 쓰면 안 돼. 마이너스 1인 순간 안 만나잖아. 만나는 순간만 노린 거잖아. 됐어? 이게 답이야. 잘 들었어? 자자자자자. 여기 이때보다 가파라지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큰데 이 순간에도 마이너스가 눈 붙인 거다. 응. 이때보다 가파라져야 되죠? 근데 이건 마이너스잖아. 그 가파라질수록 작아지는 거지, 반대로. 오케이? 응. 잘 적으시고. 45도로 잘 긋고. 좀 45도 좀 아니네, 이쪽이.
어? 파란 동그라미 이거? 그 466에 힌트를 줄게. 466. 이건 V자가 아니야. 다시 딱 이렇게 돼 있을 때 V자야. 요런 거. 근데 이건 두 개가 있지? 근데 V자를 아까 어떻게 구했는지 원리를 떠올리면 돼요. 0보다 클 때 작을 때 나눠가지고 했잖아, 아까. 나눠가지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번 시험 부등식처럼 하면 돼. X가 2일 때랑 마이너스 4일 때가 기준이다. X가 2일 때랑 마이너스 4일 때랑, 이건 적지 마세요. 숙제로 다시 해봐요. X가 2일 때랑 마이너스 4일 때랑이 기준이에요. 되세요? 그럼 마이너스 4보다 작은 쪽엔 뭘 그릴지, 여기 사이엔 뭘 그릴지, 여기 오른쪽엔 뭘 그릴지로 가면 돼. 알았지? 자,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는 뭘 그릴지. 하지마! 마이너스 4하고 2 사이엔 뭘 그릴지, 2보다 큰 쪽에는 뭘 그릴지. 이렇게 세 개를 나눴던 거 부등식에서 했었어. X쪽으로 2 버린 쪽에 는을 붙이자. 됐어? 아는데! 마이너스 4보다 작대요. 그냥 나와, 반대로 나와? 반대로 나와지. 그냥 나와, 반대로 나와? 마이너스 5 같은 거 넣으면 되잖아. 음수잖아. 반대로 나오죠. 반대로 나오니까 요 플러스 되겠네, 그러면. 됐어? 0 같은 거 넣으면 돼. 그냥 나와, 반대로 나와? 응, 반대죠? 0 넣으면은 양수네? 그냥 나오죠? 이렇게 해도 괜찮아? 응. 3 넣어, 3. 그냥 나와, 반대로 나와? 응, 그냥 나와요? 응, 그냥 나와, 반대로 나와? 응, 그냥 나오지? 뭐 6이네, 6. 6이다. 6이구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네.
마이너스 6이네? 마이너스 6이죠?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4보다 작은 쪽에 6을 그리면 된다. 6을 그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6 하면 되지? 이렇게 6. 오케이? 이런 거 양쪽 거 누라 그랬죠? 마이너스 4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넣으면 6. 6 맞아? 6 맞지? 맞아. 그래서 2 넣으면, 2 넣으면 마이너스 6 나오죠? 그래서 2보다 큰 쪽엔 마이너스 6. 오, 맞네? y는 마이너스 이렇게 그으면 되지? 됐니? 그럼 최대값이 6이야. 최대값이 6이죠? 더 위로 안 올라가죠? 최소값은? 그렇지? 마이너스 6에서 제일 밑에지? 답이 12야. 저 숙제로 다시 해봐요. 힌트 준 거예요. 이제 시작이야. 이제 필기할 거예요. 4, 6, 7. 슈룩? 4, 6, 7을 이게 F 절대값 X 이런 거 있잖아. 풀 버전으로 해줄게요. 풀 버전. 미쳤어. 슈르르르르. 나중에 수원수투에서 중요해요. 총 4가지가 있어. 응용하면 더 있지만 대표적으로 절대값이 이렇게 4가지가 있어요. 알았지? 이거 그려볼게. 자, 원본이 요거야. 요거 보고 이제 요거 그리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다. 원본 주고 요게 뭐니 찾아봐 이런 식이야. 원본 주고 그려볼게. 원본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게 내가 그냥 만들어봤어 그냥. 자, 한다. 절대값 있잖아. 그럼 또 나눠야지. Fx가 0보다 클 때랑 작을 때로 나누면 돼요. 0보다 클 때 작을 때로. 0보다 크면은 그냥이네. 아, 이거 아직 안 배웠구나. 아직 안 배운 건데 일단 설명해 줄게요. Fx가 0보다 크지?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함수값이 0보다 큰데 여기다? 함수값이 0보다 크면은 0보다 크면 그냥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어? 근데 함수값이 음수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마이너스 한번 곱해주래. 여기 모든 값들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준다? 그럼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변신이 돼. 결론적으로 밑에 거를 뒤집어 올리면 돼. 증명해 준 거예요? 밑에 거 끌어올리면 돼. 밑에 거 뒤집어 가면 돼. 그죠?
밑에 거 끌어올린다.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요거는 x의 절대값 붙었지? 슝. 그 원본을 다시 그리고, 이렇게. 그 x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누면 되죠? X가 0보다 크면 그냥 나오네? 예, 그냥 나왔죠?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지? 이렇게 됐지? 그럼 0보다 큰 쪽은 그냥 원래 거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요. 근데 0보다 작은 쪽, 요거는, 요 구간에는, 요 0보다 작은 여기다가는 원래 거를, 이게 지금 안 배웠는데, y축에 대칭시키라는 거야. Y축에 대칭시키라는 거, y축에 대칭시킨다. 여기 있다? 요 y축에 대칭되게 그리면 역함수랑 비슷해. 접혀야 돼. 둘이 접히지, 이렇게. 접히려면 이렇게 생겨야 되지? 어! 둘이 접히는 거 맞아, 이렇게? 이게 y축에 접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되는 거야. 샤라라라라라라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증명한 거고, left 버리고 라이트 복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Left 버리고, left, 요거 기준으로 left를 버리고 라이트를 복사하면 돼. 요게 되지? Left 버리고 라이트 복사. 되죠? 다음 거. 또 원본을 그릴게요. 원본 요거지? 요 y의 절대값이 붙으면 밑에 걸 버리고, 똑같아. 밑에 거 버리고 아래 걸 복사하면 돼요. 아, 예, 밑에 거 버리고 위에 걸 복사하면 돼요. X의 절대값이면은 왼쪽 버리고 오른쪽 걸 복사하면 돼. Y의 절대값 붙으면 밑에 걸 버리고 위에 걸 복사하면 돼요. 다운 버리고 up 복사. 이렇게 하면 돼. 자, 이제 마지막. 자, 봐. 요거하고 요거 봐봐. 요거하고 요거. 그 y의 절대값 붙었죠? 그럼 이 그래프에서 다운 버리고 up을 복사하면 돼. 자, 이거 복사하면 돼요? 다운 버렸어.
다운 버린 거야. 다운 버렸어. 그 up을 복사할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여기하고 여기 보세요. X의 절대값 붙었지? X의 절대값이 붙었으면 left 버리고 라이트 복사지? 그 left 버리고 라이트를 복사하면은 또 이게 나와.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쉬운 방법은 1사분면 다 복사. 이게 더 편해요. 1사분면 보면은 1사분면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이게 1사분면이지. 1사분면을 열리도 복사시키고 열리도 복사시키고 열리도 복사시키면은 이게 된다. 됐어? 1사분면 다 복사. 그죠, 그죠, 그죠. 적으세요. 이거 한국말 잘 적고. 포스트잇 줄까? 필요한 사람 있어? 알았어. 필요한 말이요. 한 손바닥만한 거 있어. 줘. 응. 해당 페이지에 붙이는 게 나을 거야. 여기 돼야 되나? 응, 여기다 쓰면 되죠. 여기 적어놔서 여기다 붙일까? 너 마음대로 붙이면 돼.
저한테 주세요.
오케이.
화이트 아니 그냥 내려주세요.
이거 달라고?
네, 화이트.
어. 어? 아, 이건 필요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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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 알았어. <laughs> 아니, 너 맘대로 해.
네.
응.
회장님? 뭐라고? 회장님 뭐라고? 회장님 좀 이러지 않았어 방금? <laughs> 뭐라고? 까몰리? 까몰리? 자신있게 말해, 자신있게. 회장님 까몰리? 뭐라 그랬어? 들었어? 한 장만 더 달라고? 한 장만 달라고 하면 되지. 뭐 회장님이라 그래. 회장 될 수가 없어, 내가. <laughs> 너도 회장님으로 들었구나. 지금, 그치? 회장님 까물리. 이거 이제 집에 가서 딱 누웠는데 씩 웃게 되는 거지. 자기 전에 씩 한번 웃고 자게 되는. 응. 응. 희한해. 다 통할 땐 발음이 좋던데. <laughs> 셋 다. 통할 때는 발성 좋던데. 내가 귀가 안 좋은 건가? 주인이 답 냈어, 혹시? 답 냈어? 어, 잘했어. 4, 6, 7 답 내봐. 응. 그게 다야. 벌써 해놨네? 오케이, 오케이.
다 적으면 답 내보세요. 어? 맞았어?
이건
찍었다고! 그럴걸. 이건 뭐지?
네 번.
네 번째? 아, 네 번째. 네 번째 이거. 그, 시계에서 그런 거잖아요, 이게 시계. 이런 시계 있잖아. 요런 시계지? 네 번째. 이게 소문자면 요거. 답 내세요. 아, 답을 냈구나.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고쳤어? 어떻게 알았어? 찍었다고? <laughs> 찍으면은 뭐, 연필로 네모 표시라도 해보세요. 확실하게 넘어가야 돼. 맞았어도 이상하면 질문하세요. 알았어요. 봐봐봐. 그러면 해보자. 굿자. 지금 답이 다 맞았지? X의 절대값이니까 left 버리고 라이트만 복사하면 되죠? 요걸 복사해서 2번이지, 그치? 응, 이렇게 하면 되고. 어떻게 하라고? 뒤집어 까가 없어 보여가지고 끌어올린다 이렇게 적었잖아. 뒤집어 까세요. 이렇게 뒤집어 까. 뒤집어 까면 돼. 밑에 걸 뒤집어 까면 돼요. 됐지? 여기다 하자. 후자. 이거 위에 거를 복사하면 되죠. 자, 이렇게 된 거예요. 됐니? 응. 다음에 요건 1사분면을 다 복사하면 되지? 근데 마침 이게 1사분면이구나. 1사분면, 이 1사분면을 다 복사하면 돼요. 1, 2도, 전리도, 여기도. 이거 완성이에요. 됐다? 알았어요. 짝수 푸시고.